아니지, 그 옆에는 같이 되어 있는 거 찍어.
어디?
요거 찍으라고 이거. 잘 이게 순전잭 포함해 주는 거. 이게 안개등 스위치가 있죠. 여기는 잡아줍니다. 아, 내 눈! 아, 내... 그릴 앞쪽 여기 위쪽에 있죠. 십 밀리미터인데 전동으로도 풀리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또 있습니다. 여기. 자, 제가 이거 인, 인셉션 기능으로 해서 하부 쪽에도 여기 보시면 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니까? 키. 키 제거해 주겠습니다. 키 하나, 키 두 개, 여기 하나, 여기 둘, 또 위쪽에 여기 하나, 세 개, 총 세 개. 자, 세 개 뺐고요. 십 밀리미터 넣고요. 천천히 풉니다. 안쪽에 걸려있기 때문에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살 떼셔야 이렇게 요 정도로 떼집니다. 이 안에 키가 부러지면 얘가 닫아도 뜨고 닫아도 뜨거든요. 저 안에 키가. 그렇기 때문에 살살 살살 흔들면서 밀어주면서 요 정도 손을, 손을 살짝 걸어서 이렇게, 자, 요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놔야 됩니다. 당길 필요 없습니다. 위에 십 밀리미터를 풀게 되면 얘가 이렇게 들립니다. 이렇게. 이쪽에 잡고 있는 그 키만 당겨내면 얘가 나온다는 거죠. 위, 밑에 있는 라이트 쪽 이 키가 붙어 있네요. 같이. 라이트 쪽에 한 가닥이 떨어지니까 떨어지거든요. 위쪽에 마찬가지로 키로 이렇게 흔들면서 빼면 살살 흔들면서 라이트 쪽에, 라이트 쪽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라이트 쪽. 밑에는 빠졌네요. 어, 위쪽 라이트 쪽 살살 흔들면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이렇게 여기까지만. 무옵션이기 때문에 이 차가 무옵션이기 때문에 전기 배선이 아예 없습니다. 전방 센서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먼저 조립이 요거랑 같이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이렇게. 스위치가 그 안개등 스위치 자체가 없습니다. 어? 아, 우리는 두 개야. 하나, 둘. 한번 안개등 들어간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없어졌는가. 안개등이 있고 없고에 그 까만 테두리로 막혀 있었죠, 이제. 예, 요거는 그냥, 그냥 기본 이미지고, 현재 핸들을 요렇게 맞추셔야 돼요. 처음 뺄 때 위쪽으로. 위쪽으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제끼면, 이거 지금 들린 거 보입니까, 형님들? 요거 지금 요거보다 많이 들렸죠? 여기를 넣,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제끼면 이쪽 들립니다. 이쪽이 안 들릴 거예요. 그럼 다시 핸들을 이 상태로 돌립니다. 위로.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로 이렇게 제껴버리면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에어백, 에어백 스위치 양쪽에 있죠. 하나씩 주황색 요 키를 제끼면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주황색 키를 빼면 이렇게 빠져버리죠. 임팩 없으면 깔깔이로 풀어도 되는데 한 사람이 잡아주면 좀 수월합니다. 더럽게 빡세다. 왜? 애들이 안에다가 본드 칠을 해놨거든. 예, 털락하면 뒤지. 한 곳에만 크게 표시를 해놓으면 내가 아니까 빼고 여기 잭을 떼집니다.
그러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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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까 클럭 스프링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자, 이게 돌아가, 돌아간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머리 스프링을 뒤에서 테이프로 한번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충 그냥 잡아 놓으면 됩니다. 저기 보시면 요 홈이 있습니다. 클럭 스프링을 그냥 위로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홈에, 홈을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클럭 스프링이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손 두 개로 여기, 여기 밑에 있죠. 여기. 여기도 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밑에 제끼세요. 이렇게. 그럼 그대로 빠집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쳐다 하나, 두 개, 두 개 그대로 놔두시고요. 자, function 스위치 그대로 빼시면 됩니다. 그냥 살살 흔들면서 빼세요. 풀어주세요. 자, 힘을 너무 세게 주면은 데미지가 많이 가기 때문에 세게 풀어줍니다. 저게 구일공, 구일공공이야. 구일공공. 예, 저 작은 거 있죠? 저게 수치에 구일공공이라 적혀 있습니다. 쟤를 제거할 겁니다. 자, 여기 저항을 떼냈습니다. 저항을 떼냈고요. 네, 있잖아요. 이렇게. 네. 저항을 떼냈고, 여기에 납을 묻혀가지고 배선을 그대로 양쪽을 붙입니다. 크게 만들어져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등에 큰 전기를 보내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이제 function 스위치는 끝났습니다. 구멍, 구멍에 들어갔어요, 지금. 구멍에 들어간 겁니다, 이게. 이게 function Function 올라가고요. 딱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안개등 이렇게 보조 배터리 껴놓을 것 같은데 보조 안에 어. 그대로 이거 안 돌아가게끔 처음에 해놨죠. 플러스 스프링 요거 돌아가면 짝끼고 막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겁이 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끼지 말고 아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제가 릴레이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이오드 하나 썼고요. 계기판으로 갈 다이오드 하나 썼고요. 마이너스 출력되는 거 다이오드 하나 걸어서 만들어 놨고요. 삼십 번 같은 삼십 번으로 여기 마이너스 다시 안개등으로 내려가는 놈 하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팔십오 번 아이지 원 들어갈 거 배선 하나 만들어 놨고요. 팔십오 번. 그리고 반대편 마이너스 팔십육 번 만들어 놨고요. 팔십칠 번 마이너스 출력, 아, 입력 만들어 놨고요. 자, function 스위치가 순정이죠. 여기 순정으로 이걸 바꿨습니다. 기존 없는 거에서 예, 이걸 바꿔 끼우면서 여기 안개등을 계기판에 활 켜놓은 상태에서 시동 끄면은 다 off가 됩니다. 시동 off하고 락 신호에 에스코트 기능만 살아있고 꺼지게 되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세이브 모드 들어가고요. 예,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